다시 날아와 가지고 고니가 저 위에 강에 날아올라 가지고 강에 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시 날아오네. 이 숲이 가려가지고 제대로 된 비행을 볼 수가 없네. 저쪽에 이제 올라오고 있네. 자, 이제 다시 여기 또 뜨고 있어요. 백조의 비상. 보고 있습니다. 또 여기 지금 보고 또 있습니다.
아, 이 아카시아가 앞에 가려 있어서 이 고니가 떠오르고 하는 게 다 잡을 수 있. 저쪽이 저쪽이 보는데 저기 떠올라가 저기까지 날아갔는데, 이놈들이 여기서 이렇게 날아가지고는 돌아가지고 돌아오고 있습니다. 돌아가지고 저 위에 금호강 중턱에 지금 습지 복판에 저리 가서 내리고 있어요. 여기 또 지금 또 일부가 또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놈들 이렇게 날아가지고 또 날아가요. 이제 이쪽 방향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이제 저게 나오네. 앞머리. 아, 저렇게 나와가지고 돌아서 이제 쟤들이 가는 길을 알겠어요. 이렇게 돌아가지고 다시 올라옵니다. 위로 올라가지고 금호강 쪽으로 하양 쪽 방향으로 틀어가지고 가지고 가는 거죠. 여기 또 지금 많이 뜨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와, 다 떴어. 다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 떠가지고, 와, 장관이네.
자, 또 이제 앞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저쪽에 보면 앞에 나오면 아, 고니떼입니다. 고니떼. 아, 이 고니떼가 전부 다 날아서 흘러 날아서 저 위에 금호강 중턱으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안심습지 쪽에서 금호강 중턱으로 옮겨가고 있는 고니떼의 모습입니다. 와우, 여기 또 보면 저 많아져. 와, 저 먼 데서. 또 여기 몇 마리 안 남았는 게 또 온다. <laughs> 아유, 다 옮겨가고 있어요. 아, 싹 날아버리네. 몇 마리 안 남아, 서너 마리밖에 안 남고 다 날아옵니다. 그러면 여기쯤으로 또 나오게 될 겁니다. 그쵸? 조금 기다려 볼까요? 쟤들이 딱 천 마리 나왔습니다. 아이고, 둘째, 셋째, 넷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제 또 나왔어요. 마지막 남은 무리들이 나와가지고 쭉 강을 끼고 날아올라 한 바퀴 더 경산 저쪽 방향 틀어가지고 이 앞에 선선도입니다. 이놈들이 전체를 가지고 끌고 서너 마리 남은 것도 뒤에 날개짓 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쫙 날아가지고 상류 쪽으로 날아갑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전부 다 뜨는다. 아이고, 오리 뜨고 오리까지 떠보네요. 고니가 뜨니까 오리까지 다 날아가지고 마지막 남은 고니떼가 날아올랐습니다. 그리고 금호강으로 돌아갑니다. 금호강. 예, 비행기의 고도를 잠깐 높여가지고 높이면은 이제 이쪽으로 방향을 틀었어요. 그러면 이쪽으로 나올 겁니다. 여기 있죠. 조금만 기다리면 나오죠. 얘들은 어디 방향을 딴 데로 갔나? 예, 그렇지. 저렇게 나와야 정상이지. 얘들이 가는 길이 있네요. 아, 그래 다시 돌려요. 이쪽 북쪽으로 돌려가지고 하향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금호강 하향 방향으로 올라가서 마지막 남은 고니의 떼가 금호강 중류로 안심습지에서 날아오른 고니가 금호강 습지로, 금호강의 습지로 지금 날아 들어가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아우, 저기 쟤들, 저기 쟤들, 저 뒤에 지금 내려앉은 쪽에 거기에 하얀 고니가 깔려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예, 제가 잠시 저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쪽에 이제 금호강 습지, 안심 습지 쪽에 있는 연밭입니다. 연밭들. 연밭 사이에 지금 오리하고 <clears throat> 고니가 여기 한가득 있다가 지금 이 연밭에서 다 날아 올라 가지고 남쪽으로 올라가서 안심습지 남쪽으로 올라가가지고 여기 이제 남았는 거 오리만 남았어요. 오리만 이렇게 남아있는데, 오리만 저기 이렇게 남아있는, 오리 소리는 꽥꽥꽥꽥 그러네. 오리만 이렇게 남아있고 다 날아올라서 남쪽으로 가서 다시 경산을 바라보고 방향을 북쪽으로 틀어서, 방향을 북쪽으로 틀어서 이렇게 진행을 해가지고 북쪽 방향으로 지금 올라가가지고 정지가 북쪽으로 올라가는 그런 자리입니다. 상수원 보호를 되는데 강에도 지금 많은 오리떼들이 이렇게 몰려 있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위로 조금 더 올라가 보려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카메라가 줌을 당기면 여기서 이렇게 줌을 당겨 볼 수가 있는데, 저 윗부분에 이 현수막 있는 그 위쪽에 강 쪽에 하얀 점들이 이렇게 쭉 있는 여기가 지금 이쪽에서 안심습지에서 금호강 습지로 자리를 옮긴 고니떼의 모습입니다. 잠시 저기 거리가 제법 되기 때문에 차량으로 저 위조리로 옮겨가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금 차로 가서 옮겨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사실은 제가 이 밑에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가 볼까요? 여기에 이제 상수원 보호구역인데 언젠가 한 번은 여기에 와서 아침에라도 일출과 또 철새와 고니와 이런 것을 한번 촬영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자리가 한 번쯤은 금호강에서 찍을 수 있는 포인트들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 좋네요. 예, 딱 저 위에 고니 또 있네요. 몇 마리가 밑에 쪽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여기 보이죠? 여기 이제 제일 금호강 습지의 제일 밑에 쪽에 있는 고니 모습이고, 옆으로 조금 옮겨서 저 먼데 지금 있는 사이에서 날고 있는 그런 모습도 여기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금호강의 어떤 생태의 모습을 갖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데, 한번 와우! 우리 가서 둘러서 저 위에요. 저 위에다 흰색이 약간씩 보이는데 지금 전부 다 고니인 것 같습니다. 밑에도 고니, 위에도 고니, 이쪽 오른편에도 고니, 저 위에 꼭대기도 고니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수초들 늪들 사이로 또 이렇게 오리떼의 모습도 이렇게 보이고, 저 이쪽에 이걸 카메라를 많이 당길 수 있으면 좋겠는데 생방송 카메라로서는 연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게 카메라가 확대가 더 이상 안 되네. 여기 고니떼의 모습입니다. 금호강에 놀고 있는 고니의 모습이죠. 단풍이 져버리고 낙엽이 져버리고 이제 버들에 끄트머리가 약간씩 노란기가 약간씩 남아있는 그런 약간 푸른기 노란기가 약간씩 남아있는 그런 그 금호강에서의 모습입니다. 금호강 오리의 모습입니다. 자연과 찬양 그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늘 이 금호강변도를 따라서 저희 집으로 올라가다가 대구 시내에 볼일을 마치고 올라가다가 혹시나 카메라에 담을 만한 것이 있나 싶어서 이쪽으로 들어왔는데 마침 고니떼가 저쪽으로 옮겨가는 모습을 카메라에 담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옮겨간 지역이 어떤 지역인가라는 것을 갖다가 이렇게 와서 강 중간에 있는 취수보 쪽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지금 강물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기 이제 그 뭐 식수원, 상수원 보호구역에 들어가 있는 이런 자리인데, 멀리 하얀 모습들은 그 저게 놀고 있는 모습이고, 고니가 놀고 있는 모습이고, 그 저 먼 뒤에도 흰 점들이 보이는 저 부분들이 고니가 이쪽에 안심 좌측편에 있는 안심습지에서 중간에 있는 이 금호강변로, 요 부분이 금호강변로가 이제 지나가고 있는 그 둑인데, 금호강변로를 넘어와 가지고 지금 안심습지 우측 방향으로 들어와 가지고 지금 놀고 있는 모습이고, 습지 한켠에서는 또 안심습지 한켠에서는 또 반대로 이 오리들, 즉 가창오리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저는 정확한 그 저 오리의 명칭을 모르겠어요. 검은색에 흰 부리가 있는 오리 때문에, 여기 지금 날고 있는 모습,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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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날고 있는데, 자, 이렇게 얘들도 날아올라요. 오, 이거 수달입니다. 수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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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달. 와우, 수달. 이야, 헤엄치는 속도 보세요. 금호강의 수달. 와우, 저런 건 잘 보기 힘든데. 아, 이거 카메라가 있었어야 되는 좋은데, 이게 지금 이 휴대폰 카메라 가지고는 촬영할 수 있는 게 이게 한계가 있습니다. 수달. 자, 지금 헤엄을 쳐서 중간에 있는 어디로 가나? 저 늪으로. 아이고, 야야야야야야. 아, 작은 섬으로 가고 있는 수달의 모습. 네, 이거 뭐 거리가 제법 먼데 이걸 갖다가 헤엄을 쳐서 이동을 하고. 아, 카메라가 있었으면 제대로 진짜 좋을 수 있었는데, 수달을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것만 해도, 그것도 생방송 중에 수달을 잡을 수 있는 것만 해도 이거 오늘 행운입니다. 어우, 저기도 안 들어가고 이쪽으로 또 들어가네. 아이고, 저 멀리 가네. 저기서 어디로 가나? 이제는 잘 안 보인다. 자, 잘 안 보이죠? 저게 중간에 지금 요 늪과 늪 사이에 중간을 지금 가고 있는 저게 수달의 모습입니다. 지금 거리가 멀어서 카메라에, 아유, 이럴 때는 진짜 카메라가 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와, 이제는 그 물살만 이렇게 보이고 옆에 있는 늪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쪽으로 완전히 이제는 가려졌네요. 아, 그래도 이 거리가 이게 제법 먼데, 이 거리가 얼마입니까? 여기서 나와 가지고, 여기서 나와서 보자.
여기쯤에서 나왔네요. 여기쯤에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질러가지고 저 위에 가창오리떼가 있고 이 앞으로 지나가지고 저쪽 건너편에 보이는 늪으로 건너가게 되어진 겁니다. 아, 그래도 오늘 수달을 볼 수 있었다 하는 거. 고니가 공중에 그 많은 고니떼가 몇 번에 걸쳐서 안심습지에서 이 금호강 습지 쪽으로 옮겨오고 또 옮겨온 습지의 그 다양한 얼굴들, 다양한 모습들을 이렇게 좀 비추어 볼 수 있어서 참 좋은 시간이었었습니다. 사랑하는 자연과 찬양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록 카메라의 그 망원 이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최대한 지금 높여놨는데도 불구하고 자세하게는 볼 수 없었지만 수달도 옮겨가는 그 모습을 보고 또 고니떼가 이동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고 아주 그 의미 있는 하루였습니다. 한 시간이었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생방송을 시작한 지 23분째 이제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창오리떼가 옮겨가고 있는 모습을 지금 우리가 보면서 오늘 이 생방송을 종료합니다. 여러분 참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